숙취해소제는 술 깨는 약이 아니다? 숙취해소제에 관해 우리가 몰랐던 사실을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국내 최대 생동성시험 모집 플랫폼 메디십오입니다. 연말연시 이어지는 술자리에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것이 있죠. 바로 숙취해소제입니다. 국내 숙취해소제 시장 규모는 꾸준히 성장해 2023년엔 연간 숙취해소제 판매액이 3,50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음주문화가 발달한 것도 있지만 유독 다른 나라에 비해 숙취해소제에 대한 수요가 높은데요. 오늘은 메디25가 한국인이 사랑하는 음주 동반자 숙취해소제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숙취해소제라면 대개 의약품이나 건강기능식품으로 알고 있는 분들이 많죠. 제약사에서 출시하는 데다 숙취해소란 문구가 붙다 보니 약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 시중에 나와 있는 숙취해소제는 사실 일반 식품입니다. 즉 기타 가공품으로 분류돼 있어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판매하는 일반 음료와 동일하다고 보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올해부터는 확 달라지는데요. 효능과 효과를 실증한 제품만 숙취해소 표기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숙취해소제가 기능성 표시 일반 식품으로 분류되면서 과학적으로 효과를 입증한 제품만 숙취해소 표기가 가능하게 된 것이죠. 실증 자료를 갖추지 않고 숙취해소 문구를 표시하거나 광고하게 되면 부당 광고에 해당돼 행정처분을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언제부터 숙취해소제라는 단어를 사용하게 된 것일까요? 1998년 그래미는 숙취해소용 천연차를 특허받아 출시했는데 식약처가 식품 표시에 관한 기준을 근거로 숙취해소 표현 사용을 금지했습니다. 이에 그래미가 불응하자 식약처는 고소 고발을 진행하며 판매와 수출에 제동을 걸었는데요. 하지만 헌법재판소는 특허권 침해에 따라 그래미의 손을 들어줬고 이에 그래미는 국가를 대상으로 무려 11조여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하면서 세간을 떠들썩하게 했습니다. 이 소송으로 인해 숙취해소란 단어 자체가 엄청난 이슈가 됐고 이후 숙취해소제 시장이 점점 커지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에서 유독 숙취해소제가 잘 팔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유는 한국인이 술에 약하기 때문입니다. 알코올을 잘 분해하지 못하는 알코올 분해증은 한국, 중국, 일본 등 극동 아시아인에게서만 발견되는데요. 한국인 중 약 35%가 알코올 분해 장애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음주 숙취가 생기는 것도 알코올을 분해하는 데 필요한 효소를 만드는 유전자가 없기 때문인 것이죠. 국내 최초 숙취해소제는 1992년 출시된 음료 형태의 컨디션입니다. 현재는 음료 외에도 필름, 환, 젤리, 아이스크림 등 다양한 제형으로 출시되고 있는데요. 또 healthy pleasure 트렌드에 민감한 MZ세대를 타겟으로 제로 슈가나 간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제품들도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숙취해소제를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에 대해 의견도 분분하죠. 가장 많은 오해가 음주를 하기 전 미리 숙취해소제를 먹는 게 좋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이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숙취는 알코올을 흡수한 이후 발생하기 때문에 미리 먹는다고 해서 효과가 있진 않은데요. 숙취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한 후 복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오늘은 숙취해소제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좋은 숙취해소법은 음주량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몸 상태에 맞는 적정 음주량을 알고 그 범위 내에서만 즐기는 것이 중요한데요. 올해는 적정 음주량으로 건강하게 음주를 즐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현재 메디25 홈페이지에선 숙취해소제 관련 임상시험 대상자를 모집 중입니다. 평소 숙취해소제를 즐겨 먹거나 관심 있다면 꼭 지원해보세요. 지금까지 생동성 시험 참여하고 사례비도 받아가는 플랫폼 메디25였습니다. 여러분의 조건에 맞는 시험을 직접 확인하고 참여하고 싶다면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하세요. 151만 회원님들의 유일한 선택! 대한민국 최대 최다 생동성 시험 모집 플랫폼 메디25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